안녕하세요. 안산에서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애동제자 별상애기씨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네.
이번 질문은 어, 제가 개인적으로 좀 궁금해서 들고 온 질문이에요, 선생님.
네네.
선생님은 혹시 이 천생연분, 그러니까 운명의 상대가 정해져 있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있죠. 있다고 봐요.
아, 있어요?
네네네.
어, 그러면은 딱 나한테 맞는 이 운명의 상대는 딱 한 명?
평생 살면서 한 번은 있죠.
아, 한 번 있어요?
예, 예.
어, 그러면은 궁금한 게 선생님 천생연분, 자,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이 하늘에서 맺어준 인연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런 운명의 상대를 저희 같은 일반인들을 딱 만났을 때 이 사람이 운명의 상대인지 아니면 그냥 지나가는 사람인지 이걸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 운명의 상대를 만나면 분명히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운명의 상대를 만났을 때 알아볼 수 있는 방법, 나타나는 징조, 내가 받는 느낌 이런 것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운명의 상대를 만났었을 때 누구 소개를 만나거나 그렇게 우연히 만난다고 봐요.
어.
저는 운명의 상대는 누가 정해진 게 아니잖아요.
아,
예를 들어서 정해졌다고 하면 그 사람 만날 거라 생각하면 내가 항상 거기 가서 기다리게 해요?
음,
그게 아니고 운명의 상대는 우연치 않게 생각지도 않은 자리에서 그냥 이렇게 지인들하고 만나는 자리에서 맨날 봤던 사람인데도 그 느낌을 서로 모르다가 우리 아버지 같이 뭐 아니면 어제 옆집 오빠 만났던 사람처럼 그렇게 편하게 다가와요.
음, 음, 음,
그냥 뭐 스파크가 튀기듯이 뭐 반하는 건 삼 초라고 하잖아요, 사람끼리.
음, 그쵸.
그런 첫눈에 반하는 거는 운명의 상대가 아니에요. 네.
아, 그러면은,
그래서 그냥 우연치 않게 만나서 마음이 가는 거죠, 마음이.
어, 어, 어,
그냥 저 사람이 내 스타일도 아니야.
음, 음,
잘생긴 것도 아니야. 근데 왠지 보면 짠하고 또 얘기, 내 얘기 들어줄 땐 뭐 이렇게 서로 공감되는 부분이 형성이 돼야 대화도 이루어지는 거고 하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게 저는 운명의 상대라고 봐요.
아, 음.
우연히 만나서 내가 왠지 모르게 마음적으로 끌리는 거.
이상형과는 별개로,
이상형과는 별개죠. 그거는 운명, 운명적으로 정해져 있는 거니까 하늘에서부터.
어, 음,
그러니까 나한테 뭔가 이제 마음적으로 도움을 주거나 꼭 남녀 관계가 육체적인 사랑만은 사랑이 아니잖아요.
음,
그랬었을 때 저 사람을 만나면 왠지 편안하고 뭔가 나눠주고 싶고 괜히 뭐 언젠가 꼭 늘 항상 옆에 있던 사람 같고 그런 거 있죠.
음, 음, 음.
저는 그게 진짜 운명이라고 보거든요. 네.
아, 그러니까 분명히 오늘 처음 봤는데 계속 오래 나랑 옆에 있었던 것 같은 느낌?
네. 음, 옆에 있었던 느낌이나 아니면 매일 봤었던 사람 같고 그런 거 있잖아.
음. 아,
오늘 처음 만난 건데 괜히 말 한마디를 해도 저 사람 말에 괜히 내가 기, 귀 기울여지고 집중하게 되고, 난 별 얘기 안 했는데 내 얘기에 또 귀 기울여주고 그러면서 그게 운명으로 저는 엮인다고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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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벗어날 수가 없지.
아,
거부하고 지나치 그런 그거는 그런 인연은 그냥 스쳐 지나가지가 않아요.
어. 아, 그러면 이게 그러니까 느낌적인 느낌으로 약간 좀 아- 느낌이 오겠네요.
그쵸. 하늘에서 정해진 거니까.
그런 사람. 어,
내가 뭐 그 사람을 태어날 때부터 그 사람을 만약에 내가 오십 살이야.
어,
또 오십에 그 사람을 만나기로 운명에서 정해져 있어.
어,
그럼 그때는 자기가 피하고 싶어도 피할 수 없이 그냥 만나지는 거죠. 우연이라도. 길에서 만날 수도 있는 거, 그건 어디에서 만날 수 있다고 장담할 수가 없어요.
어. 아, 그러면 그런 그런 운명의 상대를 만나는 그런 시기도 정해져 있나요, 선생님?
시기도 정해져 있죠. 그건 하늘에서 정해놓은 건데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죠. 예를 들어서 내가 결혼 생활을 만약에 예를 들어 네 팔자에는 서른 살이 넘어서 시집을 가는 게 좋아.
음, 음,
이랬는데 나는 이십 대, 이십 대 중반에 결혼을 했어.
음,
근데 네, 내, 내 팔자에 사주에 하늘에서 정해진 인연이 마흔다섯에 온다.
어,
그럼 내가 결혼 생활을 하다가도 그 중간에 만날 수도 있는 거예요. 자식과 신랑을 버리고 그 사람을 다시 만나야 된다 이거보다도 그냥 친구, 나한테 뭔가 귀인이라기보다 내 인생에 조금 빛으로 비춰줄 수 있는 사람?
음, 음,
내가 한시름 놓고 갈 수 있는 친구?
음.
그런 게 운명적으로 정해진 거죠.
이 만나는 나이나 이런 시기는 정해져 있지만 그, 아, 그, 그 시기를 기다리지 못하고 미리 결혼을 하면은 나중에 만나더라도 뭐 이루어질 순 없더라도 곁에 두고 좀 어떻게 해서든 만나게 된다는 거죠.
어떻게 해서든 만나요. 네. 그 정해진 운명은.
어, 선생님 근데 궁금한 게 이런 운명의 상대가 들어오는 시기나 이런 것도 점을 보면 개개인마다 언제 들어오는지 시기도 나오나요?
제가 점사 이렇게 상담을 할 때 언제 귀인이 들어오겠어요?
음,
인연법이 있겠어요? 이렇게 했을 때 그때 운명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그, 그 상, 이 만약에 사례자가 왔어요.
음, 음,
신도가 왔어요. 그분한테 뭐 내년에 그 운명의 남자를 만나겠어요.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내년 하반기 상반기에 뭐 인연줄이 있겠습니다.
음.
그 운명의 상대가 그때 나타날 수도 있는 거죠. 수많은 인연 중에도 정말 정해진 인연, 인연.
아, 어, 어, 신기하네요.
네네. 네.
어, 그러면은 그 운명의 상대를 만났을 때는 좀 여러 가지 징조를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선생님.
네.
혹시라도 운명의 상대 헤어졌는데 헤어진 사람이 있어요. 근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니까 그 헤어졌던 사람이 내 운명의 상대였던 것 같아. 그게 너무 후회돼.
다시 만나져요.
이러면은 아 만나게 돼요. 어, 어, 몇 년이 지나고 하더라도.
그분들은 무슨 수를 쓰더라도 나중에 다시 만나져요. 그래서 남자들은 첫사랑을 평생 잊지 못하고 산다고 하잖아요.
음,
근데 그건 운명의 사랑이 아니에요. 근데 하늘에서 진짜 정해진 건 운명의 상대는 진짜 내가 기다린다고 해서 오는 게 아니고 우연치 않게 와요.
음, 음,
그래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피디님이 소개시켜줄게 언제 나와.
음,
그 사람이 당장 보면은 인간이기 때문에 어, 저 사람이 내 운명인 것 같아.
음, 음, 음,
생긴 것도 이상형이고 너무 괜찮아.
음.
그 사람은 <laughs> 아닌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우연찮게 만나시는 거예요. 운명의 상대는.
음, 음,
정말 처음 봤는데 어제 봤던 사람 같고 같이 있는 시간이 열 시간을 같이 있어도 지루하지 않은 사람.
음.
그런 느낌으로 올 거예요.
아, 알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많은 분들이 설레할 것 같고, 많은 분들이 진짜 운명의 상대 난 언제 오지 이런 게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있죠.
혹시라도 어, 아직까지도 내 운명의 상대를 만나지 못하신 분들, 혹은 내가 지금 만난 사람이 운명의 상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은 그런 걸 진짜로 점사, 점사를 통해서 물어보면은 시기도 알 수 있고, 그리고 지금 만난 사람이 운명의 상대인지 아닌지 이런 것도 다 나, 나오는 건가요, 선생님?
네네. 아닌 건 나와요.
아, 아닌 것도 나와요.
네.
지금 만난 사람이 운명 상대가 아니다 이런 것도.
네. 네.
아,
아닌 거는 굳이 그 인연을 계속 억지로 끌고 가봤자 그건 시간 낭비잖아요, 사실.
그쵸, 그쵸.
제가 인생 한 번 살지 두 번 사는 거 아니기 때문에 저는 아닌 인연을 가지고 계속 어거지로 끌고 간다고 해서 결론은 헤어져요.
음,
서로 아픔만 주고 헤어지기 때문에 그 운명의 상대가 맞나요, 안 맞나요?
음.
그 정도는 저희는 알 수 있어요. 네.
음, 어, 궁금하신 분이 있다면 직접 뭐 전화, 전화 상담이나 방문해서 물어보는 게 제일 빠르겠네요, 그럼 선생님.
당연하죠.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